성규야, 지금같이 눈에 보이는 열매가 아니어도 괜찮겠니? 나으면 되겠니? 그 질문을 던졌을 때 요 시편 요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. 주님, 주님이야말로 내가 받을 유산의 몫입니다. 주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모든 복을 내려주십니다. 이 말은 주님, 제가 기대하는 모든 복의 개념이 주님 안에 다 있습니다. 모자라거나 부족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. 줄로 재어서 나에게 주신 그 땅은, 지금 이 땅은 기름진 땅입니다. 뭘 주셔도 괜찮습니다. 참으로 나는 빛나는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. 저는 주님이면 충분합니다. 아니, 넘칩니다. 이 말은 하나님이 너 진짜 사실이냐? 너가 믿는 하나님 정말 실제냐? 이 질문이거든요. 그러면서 레위 지파가 생각이 났어요. 너희에게 줄 땅은 나다. 고라 자손의 시를 보면요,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. 하나님, 제가요 궁궐 안에서 사는 첫날보다요 주의 성전 문지기로 사는 한 날이 저에겐 더 좋습니다. 실제였어요. 에게 좋은 거 주시려고 가득 담아놓으신 그 완전한 복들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. 내가 너희의 유업이 되고 내가 너희의 기업이 되고 내가 너희의 분깃이 된다는 말은 세상에서 줄 수 있는 그 모든 복을 다 너에게 줄게라는 말인데, 이게 하나님이 실제가 아닌 사람은 못 알아들어요. 하나님이 사실이 아닌 사람은 못 알아들어요. 하나님이야말로 내가 받을 유산의 몫입니다. 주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그 모든 복을 내려주십니다. 나의 미래는 주님이 책임을 지십니다. 누가 볼 때는 척박한 땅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허락하신 모든 게 가장 기름진, 가장 완전한, 그게 최선입니다. 참으로 나는 빛나는 유산을 받았습니다. 그 모든 삶의 끝에서 너에게 줄 보상으로 내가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 날 주려고 너의 상급이 되어줄게. 내가 너희의 분깃이 되어줄게. 이거면 되겠니? 제가 이 질문 앞에서 이 구절이 생각나면서 이 고백할 수 있겠더라고요. 네. 모든 시름과 고단함 끝에 받을 상급이 주님이시면 충분합니다. 아니면 너무 주님 너무 과분합니다.